자, 오늘은 통신기술과 소통 중단원 2 미디어와 이동통신 두 번째 시간으로 미디어와 이동통신의 활용에 대한 부분을 공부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난 시간에 미디어가 이동통신이 어떤 거다는 것을 좀 정리했다면 오늘은 그런 것들이 어떻게 이용되는가, 그래서 대표적으로 한 다섯 가지를 소개하고 있는데요. 다섯 가지를 소개하고 있는데요. Social networking service, 우리 SNS라고 많이 얘기하죠. 전자상거래와 모바일 뱅킹, cloud computing, 사물 인터넷, 증강현실과 가상현실에 대한 것들을 한 번씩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먼저 이거를 보기 전에 지난 시간에 했던 거 우리가 잠깐 보도록 하겠습니다. 미디어라는 것이 뭐고 이동통신이 뭔가에 대한 부분을 보면, 미디어라는 말은 뭐라고 정리했냐면요. 정보 전달에 공유하기 위해서 사용되는 여러 가지 매체들을 우리가 말하는 미디어라고 얘기했어요. 신문이나 책이나 뭐 그림이나 뭐 텍스트나 뭐 이런 것들에 사용되는 매체들. 우리가 어떤 매체들이 있죠? 뭐 좀 전에 했던 책이나 이런 것들이 있고, 사진기도 있고, 뭐 그다음에 비디오도 있고, 요즘에 가장 많이 이용하는 스마트폰 같은 것도 있고, 이렇게 얘기할 수 있고요. 그러면 멀티미디어라는 말은 뭐냐? 요즘에 많이 이용되고 있는 거는 멀티미디어라는 말을 좀 더 이해하기 쉽게 한다면, 간단히 정리한다면 다중으로 이게 여러 가지 미디어를 동시다발적으로 통신에 이용되고 있는 매체들, 대표적인 게 바로 뭐냐면 스마트폰이 있다라고 여러분들한테 얘기했던 겁니다. 그래서 문자도 이미지도 영상도 동시다발적으로 우리가 필요에 따라서 이렇게 이용할 수 있는 것을 우리가 멀티미디어라고 얘기했고요. 이거를 좀 이해하기 쉽게 이제 선생님이 얘기했던 거 하나가 뭐냐면 멀티태스킹이라는 걸 얘기했죠. 자, 어떤 거냐면 여러분들이 컴퓨터를 다루면서 동시 여러 가지 창, 여러 개 창을 열어 갖고 이용할 수 있잖아요. 바로 이런 것들이 바로 뭐냐면 우리가 멀티태스킹이라고 그러는데, 우리가 그런 개념으로 이해를 하면 여러분들 조금 더 통신 매체, 통신 개념인데 여러 가지 형태로 이용되는 동시다발적으로 이용할 수 있는 게 멀티미디어, 그렇게 정의를 했습니다. 자, 두 번째는 우리가 얘기했던 게 뭐냐면 이동통신 기술에 대해서 얘기했어요. 이동을 하면서도 우리가 끊임없이 통신할 수 있는 기술들을 우리가 이동통신 기술이다. 그래서 여러분도 잘 알겠지만 우리 학교 주변에도 이런 것들이 많이, 통신 기지국들이 많이 있습니다. 많이 있거든요. 근데 우리는 그냥 아무 생각 없이 쓰고 있지만 이동을 하면서 끊임없이 얘가 뭡니까? 연동이 된다는 거, 연결해서 이렇게 우리한테 통신을 제공하고 있다는 거죠. 그게 바로 이동통신 기술이다. 그렇게 얘기할 수 있고요. 이런 이동통신 기술에는 어떤 것들이 대표적으로 있냐면 블루투스 기능, 블루투스 기능. 여러분들 많이 이용하고 있는 거는 스마트폰하고 아이폰하고 이용한다든지 스마트폰하고 뭐 무선 우리 자판기를 이용한다든지 등등 이런 것들이 블루투스 기능이 될 수 있겠죠. 그다음에 와이파이 중계기죠. 중계기. 인터넷을 연결, 이거는 기기하고 기기하고 연결되는 거고 이거는 인터넷을 연결해 주는데 중계기를 이용해서 와이파이라는 중계기를 이용해서 우리가 이용할 수 있는 거를 얘기합니다. 무선으로 이용할 수 있는 거. 그 다음에 근거리 무선 통신이라고 해서 NFC 기술이라고 그랬죠. 이게 있다고 그랬습니다. 그래서 접촉하지 않고 비접촉으로 이렇게 연결할 수 있는 것들. 대표적으로 우리 많이 이용되고 있는 거 어떤 겁니까? 하이패스 이게 지나가는 이런 거라든지 아니면 여러분들 결제할 때 쓰고 다니는 스마트폰으로 해당되는 삼성페이 같은 거 열기만 하고 접촉만 되면 자동적으로 결제가 되죠. 자, 이런 시스템이 바로 뭐냐면 근거리 무선 통신에 해당되는 부분이다 라고 지난 시간에 공부를 했어요. 자, 오늘은 이런 다양한 미디어가 있었는데 이런 다양한 미디어가 어떻게 이동통신에 활용되고 있는지를 한번 보고요. 두 번째는 뭐냐면 다양한 이런 미디어하고 이동통신에 이렇게 활용되는 것들을 우리가 실사례를 중심으로 한번 살펴보자 하는 게 오늘의 수업 주제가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요거 이제 들어가기 전에요. 한번 잠깐 보고 우리가 공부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한번 생각해 보는 거예요. 자, 여러분들이 지금 스마트폰을 많이 쓰고 있어요. 그죠? 현재 우리가 가장 많이 그리고 가장 쉽게 우리가 이용할 수 있는 게 바로 뭐냐면 스마트폰입니다. 이런 스마트폰이 대표적인 우리가 이제 멀티미디어라고 할 수 있는데요. 이 멀티미디어를 이용해 가지고 음성통화뿐만 아니라 이메일, 정보 검색 이런 것들 다양한 것들을 많이 이용을 하고 있습니다. 그죠? 자, 그러면 이런 스마트폰을 이용해서 할 수 있는 것은 무엇인지 한번 얘기를 해보자는 거예요. 우리가 멀티미디어 기능이 있다고 하는데요. 어떤 것들을 이용하고 있는지 한번 보자는 거예요. 그래서 그러한 나열된 것들이 각각의 어떤 기술 영역에 해당되는 것들을 오늘 한번 생각해 보는 게 바로 오늘 수업 과제가 되겠네요. 생각해 봤습니까? 자, 이게 서로 소통하기가 좀 지금은 안 되니까 선생님이 정리를 하도록 할게요. 자, 좀 전에 얘기했던 어떤 겁니까? 이메일, 정보 검색, 인터넷 검색하는 거죠. 이거 말고도 일기예보도 볼 수 있죠. 내비게이션으로 이용을 많이 하고 있고요. 게임, 여러분들 게임 많이 이용하고 있죠. SNS, 소셜 네트워크 서비스, 우리 그냥 어떤 거죠? 페이스북 같은 거, 친구들 이런 것들 많이 이용해서 많이 하고 있죠. 여기 이제 하도 많이 활성화돼서 문제가 되기도 하지만 또 스마트폰 뱅킹, 또 일정 관리, 건강 관리, 그 다음에 사진 및 동영상 촬영하고 보관하고 하는 그런 관리, 그 다음에 클라우드 서비스 관리, 자, 클라우드 서비스는 나중에 또 얘기를 할 테니까요. 이제 뭐 여러분 좀 아는 사람 알고 조금 개념적으로 확보가 안 된 사람 좀 이따가 또 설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 요즘에 좀 여러분들이 지금 수업하고 있는 형태 온라인 학습 뭐 이런 것들이 바로 뭐냐면 우리가 스마트폰으로 지금 하고 있는 우리가 활동 아니겠냐 이렇게 생각할 수 있어요. 자, 이런 것들을 우리가 아까 얘기했던 5가지 기능들이 여기 이제 들어가 있는데요. 그걸 한번 보겠다는 겁니다. 자, 그 첫 번째가 바로 뭐냐면 SNS입니다. Social Network Service, 네트워킹 서비스라고 그러죠. 사용자 간의 관계망 구축 및 인맥 관리, 정보 공유, 다양한 활동할 수 있도록 지원해주는 이제 쌍방향 온라인 서비스를 우리가 뭐냐면 소셜 네트워크 서비스라고 합니다. 대표적으로 뭐냐면 여러분들 많이 이용하는 거 뭐죠? 카톡. 카톡 많이 이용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죠? 카톡, 그 다음에 페이스북, 뭐 이런 것들이 바로 여기에 속할 수 있는 거가 되겠네요. 자, 이거는 인터넷상에서 개인정보라든지 공유, 의사소통 이런 것들을 도와주는 1인 미디어 또는 1인 커뮤니케이트 역할을 하는 것이 바로 뭐냐면 이 소셜 네트워크다. 우리가 생각할 수 있겠네요. 어떻게 활용되고 있냐면요. SNS에 사진이나 이런 자료 등을 올려서 실시간으로 다른 사람들과 정보를 공유하고 의견을 나눌 수 있는 이런 기술들. 뭐 아까 좀 전에 얘기했지만 카톡, 페이스북 이거 말고도 많이 있죠. 라인도 있고요. 뭐 등등 많이 있습니다. 그렇죠? 자, 이런 것들이 바로 소셜 네트워크 서비스다. 서로 간에 정보를 주고받으면서 하는 건데 요즘에 학생들이 학교 폭력에도 가장 많이 이용되어 문제가 되는 것들이 바로 이 카톡에 아니 페이스북에서 나온 이런 것들이 문제가 되고 있다고 그래요. 그죠? 여러분들은 가능하면 여기에서도 여러분들이 뭐 악담을 한다든지 하는 것도 다 이제 뭐냐면 학교 폭력에 들어간다는 걸 알고 있죠? 조심해야 됩니다. 여기는 자기만의 공간이라 생각해서 여기서도 똑같이 나는 들리지 않는다 생각해서 하는 것도 이제는 사이버 폭력에 해당되는 부분이기 때문에 조심해야 된다라는 얘기를 덧붙이고 싶어요. 두 번째는 뭐냐면 전자상거래와 모바일 뱅킹입니다. 전자상거래 뭔가 알죠? 상품이나 서비스를 사고 파는 과정이 인터넷상을 통해서 하는 것들. 요즘에 우리나라에서 이용되고 있는 거 뭐죠? 그렇죠. 요즘 뜨고 있는 쿠팡, 네이버 뭐 그런 것도 있고요. 세계적으로는 뭐냐면 아마존, 뭐 알리바바 뭐 이런 것들이 바로 뭐냐면 전자상거래에서 많이 이루어지는 그런 대표적인 기업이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 다음에 모바일 뱅킹. 요즘에 은행들 점포가 많이 없어지고 있어요. 모바일로 다 처리되고 있죠. 그래서 무선 인터넷을 통해서 금융기관과 전산 시스템과 연결해서 이루어지는 금융 서비스. 그래서 요즘에는 대부분이 모바일로 많이 처리하고 있다라는 걸 여러분들이 알고 있을 겁니다.
자, 어떻게 이용되는 걸 잘 알고 있죠? 이동통신기기를 활용해서 상품을 거래하고 금융 서비스를 이용할 수 있도록 우리가 하는 것이 바로 뭐냐면 이 전자상거래와 모바일 뱅킹입니다. 그래서 요즘에 전자상거래를 하면은 나는 물건 사면 내 통장에서 바로바로 빠져나가죠. 뭐 이게 연결되게 되어 있습니다. 또는 뭐냐면 내 카드를 통해서 일정 기간 지나고 난 다음에 내 통장에서 돈이 인출되게 되어 있죠. 이런 것들을 우리가 두 번째로 우리가 살펴볼 수 있는 미디어와 이동통신의 활용 두 번째 사례로 볼 수 있을 것 같고요. 자, 세 번째 있는 게 바로 뭐냐면 클라우드 컴퓨팅이라고 얘기합니다. Clouding 컴퓨터라고도 얘기하고요. 클라우드 컴퓨팅이라고도 얘기하고 그러는데, 자, 이건 어떤 거냐면 요즘에 많은 용량을 사용하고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이 용량이 이제 한계가 된다 다다랐어요. 물론 뭐 요즘에 테라 뭐 바이트까지 나온 뭐 하드디스크가 있고 뭐 이런 거 하지만 어쨌든 이거는 뭐냐면 들고 다녀야 된다는 부담이 있어요. 근데 클라우드라는 말은 뭐냐면요. 우리말로 해석하면 이건 구름입니다. 그러니까 이런 정보 매체를 띄워놓은 거를 어디다가 한 곳에 대용량 서비스에 소프트웨어, 대량의 정보나 소프트웨어를 우리가 대용량의 서버에 저장 보관을 해놓은 겁니다. 그래서 필요에 따라서 사용자가 직접 이거에 접속해서 이용할 수 있는 이런 서비스를 뭐라고 하냐면 클라우드 컴퓨팅이라고 한다. 그렇게 우리가 정리를 할 수 있을 것 같네요. 자, 이거는 뭐냐면 아무래도 소프트웨어라든지 하드웨어라든지 이런 것들을 구매하는 이런 것들을 할 필요가 없기 때문에 비용 절감도 될 수 있고요. 또 한 가지는 언제 어디서나 원하는 정보를 서버에서 자유롭게 내려받아서 이용할 수 있기 때문에 좋다는 겁니다. 지금 그래서 우리가 구글에서 제공되고 있는 이 클라우드를 사용을 많이 이용을 하라고 있는데 학교에서도 많이 이용을 하라고 종용을 하고 있고 한 3, 4년부터 많이 하고 있는데도 불구하고 아직도 많이 이용하지 못하고 있는 부분이라고 우리가 이해를 하면 될 것 같아요. 아마 여러분들은 이것들을 구글이나 이런 데 들어가서 이런 것들을 더러 많이 이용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또 스마트폰도 때에 따라서는 이 구글 쪽에다 연결을 해서 자기 해당되는 데이터를 옮겨서 놓는 그런 것도 많이 하고 있죠. 그렇게 이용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자, 매체에 어떤 저장되어 있는 것을 한계가 있기 때문에 이런 대용량 서비스를 여기다 저장해 놓고 내가 필요에 따라서 내려받아서 쓸 수 있도록 언제 어디서나 직장이든지 사무실이든지 이동 중이든지 필요에 따라서 우리가 내려받아서 이용할 수 있는 이런 시스템이 바로 뭐냐면 클라우드 컴퓨팅이다. 그렇게 하면 될 것 같아요. 지금 많이 이용될 수 있고 앞으로도 많이 이용되는 부분이라고 생각하는데 아직 학교에서는 조금 떨어지는 부분, 뒤떨어지는 부분이 없지 않아 있는 것 같아요.
그 다음 네 번째, 사물 인터넷. 그 다음 뭐 LOT라고 하죠. IoT라고 그러죠. Internet of Thinking. 이거 그대로 회사가 뭐니까 생각하는 그 컴퓨터입니다. 인터넷입니다. 생각하는. 뭘 생각하는 겁니까? 센서와 통신 기능이 서로 이렇게 사물들끼리 인터넷으로 연결이 되어 가지고 서로 정보를 교환하면서 서로 이런 것들을 제어해주고 이렇게 하는 기술을 우리가 뭐라고 하냐면 사물 인터넷이라고 합니다. 이게 생각하는 인터넷이다. 생각하는. 이제는 사람에 의해서 모든 게 통제되는 게 아니고 스스로가 이렇게 제어할 수 있는, 사물들끼리 제어할 수 있는 것들이 바로 뭐냐면 사물 인터넷이다. 그렇게 우리가 정의를 할 수 있을 것 같고요. 이거는 인터넷에 연결된 모든 기기들이 사람의 도움 없이도 서로 정보를 주고받으면서 업무 수행이 가능하다는 게 가장 큰 장점이고, 요즘에 이제 어떻게 많이 이용될 수 있는 부분이냐면요. 냉장고를 요즘 냉장고 이게 너무 비싸가지고 많이 이용되고 있지 못하는데요. 사례니까 하나 봅시다. 냉장고에 문을 열지 않고도 이 안에 있는 것들이 어떤 것이 들어있는지를 우리가 쉽게 알 수 있도록 도와주는 게 바로 뭐냐면 이 사물 인터넷에 적용된 사물 인터넷 냉장고다라고 우리가 생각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뭐 이거 말고도 굉장히 다양하게 많이 이용될 수 있는 부분이 많이 있어요. 우리 옷가게 같은 것도 직접 가지 않고 그 옷가게에서 제공되는 것들을 내가 한번 입어보면서 어떤 맞을 건가 생각해보고 이게 구매하는 이런 것들도 사물 인터넷에 해당되는 영역이 아니겠냐 생각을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우리가 좀 한 네 가지를 배웠는데요. 계속 얘기하기 전에요. 이 클라우드 컴퓨팅 서비스를 이용한 구글 드라이브의 설문지를 작성해서 이런 친구들이 서로 이용하는 소셜 네트워크 서비스의 종류와 그 까닭을 한번 어떤 게 있는 건지를 한번 알아보자 하고 한번 했는데, 여러분들 그 클라우드 컴퓨터를 이용해서 구글 설문지 작성하는 거 많이 여러분들 참여를 해봤죠? 만드는 거 그렇게 어렵지 않아요. 만드는 것도 어렵지 않습니다. 그 만드는 걸 한번 보면서 우리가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클라우드 컴퓨터 서비스 구글 드라이브 설문지 작성하는 방법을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먼저 이 구글 이 URL에 접속을 해서 이동을 해서, 물론 여기에는 이제 이 구글에 이제 우리가 아이디와 이미 가입이 돼 있어야 되겠죠. 가입이 돼 있어야 되겠죠. 그래서 여기서 뭐냐면 새로 만들기를 합니다. 새로 만들기.
그 다음에 더보기를 눌러서, 더보기를 새로 만들기를 이후에 새로 만들 더보기를 눌러서 구글 설문지 작성을 누르면 됩니다. 아주 쉬워요. 그러고 난 다음에 거기다 설문지 제목하고 그 다음에 설문 항목 이런 것들을 만듭니다. 뭐 물론 단답형을 만들 수도 있고 서술도 만들 수 있고, 물론 이건 구글만 있는 게 아니고 네이버 폼도 많이 있죠. 네이버 설문조사하는 것도 많이 있죠. 뭐 그걸 해도 됩니다. 유사합니다. 그렇게 요거 한 가지만 알아둬도 아마 뭐 네이버 폼 만드는 것들, 네이버 설문지 만드는 것도 어렵지 않으니까 같이 적용을 하면 됩니다. 그래서 오른쪽은 위가 있습니다. 위에 보내기를 눌러가지고 설문에 참여할 사람들에게 이메일을 보내거나 해당되는 URL을 공유하거나 해서 공유해서 그것들을 뿌려주면 일정 기간이 지나고 나면 나한테 피드백이 된다는 거죠. 그래서 상대방이 응답하면 그 응답 내용을 스프레드시트 형태로 이렇게 볼 수 있는 그런 형태가 바로 뭐냐면 이 클라우드 컴퓨터에 이용할 수 있는 구글 드라이브 설문지 작성하는 방법입니다. 여러분도 한번 해보면 좋을 것 같아요. 아마 이것도 많이 쓰고 있지 않지만 학교에서도 많이 더러 많이 이용을 하고 있고요. 각 선생님들 수업에도 많이 이용되고 있는 부분이라고 여러분들이 알아두면 되겠어요. 수업에 이제 해당되는 부분의 피드백 부분 이런 것들 많이 이용하고 있는 거라 아마 선생님들도 상당 선생님들이 많이 이렇게 많이 이용하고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다섯 번째로 이제 증강현실에 대해서 공부를, 가상현실에 대해서 공부를 하겠습니다. 증강현실이라는 건 뭐고 가상현실이라는 게 뭔지 구분을 좀 해야 될 것 같아요. 좀 미리 한번 저 정리를 하고 가면요. 증강현실이라는 거는 현실이 있습니다. 이게 AV라고 현실입니다. 있습니다. 그 현실에다가 부가를 시켜서 어떤 것들을 중첩시켜 가지고 만든 게 증강현실이고, 가상현실이라는 건 현실이 있는데 가상입니다. 버추얼 인데 이거는 RV라고 그래서 증강현실은 그 있는 형태에서 한 가지를 중첩시킨 거고, 이거는 뭐냐면 가상의 현실. 우리가 지금 현재가 없어요. 현재는 우리가 상상 속에서 있는 현실을 거기다 새로운 것들을 중첩시켜서 만든 게 바로 가상현실이다. 그렇게 정리를 하면서 보도록 할게요. 현실의 이미지와 배경에 가상의 디지털 정보를 겹쳐서 만든 걸 증강현실이란다. 그런 겁니다. 자, 증강현실이 활용되는 거 어떤 부분이냐면요. 요즘 많이 이용되고 있어요. 이런 스마트 피기를 이용한 가구 배치라든가 어떻게 어떻게 이용할 건가 이런 것들을 이용할 수 있고요. 기존에 있는 이거는 현실입니다. 거기다가 새로운 디지털 정보를 적용을 해가지고 가구의 모양 같은 거 이런 것들을 크기 이런 것들을 적용을 해서 이렇게 위치를 한다든지, 좀 자동차 헤드업 디스플레이를 활용한 속도, 거리, 지도 등에 이용되고 있는 거. 요즘에 대표적으로 이용되는 게 바로 요거와 유사한 게 바로 뭐냐면 내비게이션 기술이에요. 티맵이라든지 카카오 내비라든지 기존에 있는 모양은 뭡니까? 똑같은 어떤 겁니까? 그렇죠. 현실에 있는 그대로의 모양이에요. 거기다 내가 가는 자동차에 가는 이 길의 형태를 만들어 가지고 우리가 만든 게 요와 유사한 형태라고 볼 수 있고요. 또 뭐냐면 안경 형태의 증강현실, 안경을 쓰고 있으면 어떤 해당되는 부분에 해당되는 것들을 다시 기존에 있는 현실에다가 중첩시켜 가지고 이렇게 볼 수 있도록 되어 있는 게 바로 뭐냐면 증강현실이다. 그렇게 얘기할 수가 있을 것 같아요. 그러면 가상현실이란 뭐냐면 가상의 세계를, 이건 현실이 존재하고 있지 않아요. 그거를 현실의 세계처럼 체험할 수 있도록 만든 기술을 우리가 가상현실이라고 합니다. 대표적으로 어떤 게 있냐면요, 이런 거 비행기 우주선 통해 비행 모의 실험을 하는 거예요. 이것들을 모의 실험을 않고 실제 시험을 한다면 그 돈이 많이 들겠죠. 실제 비행기, 실제 우주선을 띄워서 이용돼야 되고요. 그 비용이라든지 이런 부분이 많이 되기 때문에 충분히 모의 실험이 되고 이게 성공해서 문제가 없다라고 생각하면 이제 이용하는 거죠. 이런 것들을 우리가 가상현실에 적용되는 부분이라고 볼 수 있고요. 또 한 가지는 우리 가상체험을 통한 교육이라든지 게임 같은 거, 뭐 게임 같은 거 여러 거 하는 거 대부분 가상현실입니다. 뭐 리니지라든가 이런 것들 만드는 거 있죠. 이건 다 가상현실이죠. 그렇죠? 그 다음에 이제 교육적인 부분도 뭐 예를 들어서 고대에 있는 역사적인 그런 사실들을 찾아보려고 그러는데 그것들을 말로만 설명하고 텍스트만 보면 문제가 있잖아요. 그러니까 그거하고 유사한 가상의 세계를 만들어서 이렇게 공부를 하게 되면 훨씬 더 여러분들의 이해가 훨씬 더 빨리 될 수 있는 그런 거가 되겠죠. 자, 이런 것들이 이제 이용되는 부분이 바로 이 부분이다 얘기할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자, 이 부분은 조금 이해가 안 될 것 같아서 아마 우리 교과서에 따로 이거의 가상현실과 증강현실에 대한 부분들을 어떻게 다시 한번 정리를 하는 것, 특징과 그 다음에 용어 정의가 어떻게 되어 있는지를 다시 한번 정리를 해보고 공통점, 차이점을 한번 찾아보고요. 실제 이용하는 것들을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그러면 증강현실이라는 말, 그 다음에 가상현실이라는 말, 이것들을 한번 구분해서 우리가 한번 살펴보자는 거죠. 자, 그러면 증강현실이라는 건 뭐냐면 현실의 이미지입니다. 현실의 이미지, 그 다음에 그 배경에다가 가상의 정보를 겹쳐가지고 하나의 영상으로서 만들어준 것이 증강현실입니다. 그러면 얘는 뭐냐면 특정 이미지를 마커로 사용해서 다양한 콘텐츠를 이용합니다. 그러니까 마커를 했다는 거는 뭐냐면 현실의 이미지와 배경이 딱 고정이 돼 있고 거기다가 다양한 콘텐츠를 겹쳐서 이렇게 볼 수 있도록 함으로 인해서 우리가 다양한 형태를 볼 수 있다는 거고요.
가상현실은 뭐냐면 컴퓨터로 실제가 아닌 상황이나 공간을 제공해서 사용자가 실제로 경험한 것처럼 만들어주는 기술입니다. 그러니까 가상현실을 현실에 도입을 한 겁니다. 이렇게 라는 거죠. 우리가 이제 게임을 생각하면 우리가 쉽게 이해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얘는 어떤 특징이 있냐면요. 이 컨텐츠 만드는 것이 가상의 공간이기 때문에 조금 어렵다는 거고요. 이 VR 기기를 사용하기 생각보다 그렇게 어렵지 않게 시작할 수 있다는 이런 장점도 갖고 있는 게 바로 뭐냐면 이 가상현실이다. 그렇게 우리가 정리를 하면 우리가 증강현실과 가상현실의 차이점을 조금은 우리가 이해를 할 수 있지 않겠냐 생각을 합니다. 그러면 증강현실하고 가상현실하고 공통점은 뭐고 차이점은 뭔지를 한번 살펴보자는 거죠. 한번 생각해 볼까요? 네. 선생님이 이렇게 한번 정리를 해볼게요. 공통점은 사용자가 영상이나 이미지를 우리가 통해서 우리가 정보를 제공해 준다는 겁니다. 그렇죠? 우리가 우리에게 편리하게 제공해 준다는 겁니다. 영상 이미지를 통해서. 차이점은 뭐냐면 증강현실은 실제 이미지 위에서 영상이나 이미지가 나오지만 가상현실은 완전히 가상의 영상이나 이미지가 제공된다는 겁니다. 여기는 실제 이미지, 여기는 가상의 영상이나 이미지가 제공된다. 이렇게 우리가 구분하면 이제는 구분이 여러분들이 충분히 이해가 됐을 거라고 생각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좀 전에 봤던 이런 체험한 걸 바탕으로 해서 증강현실과 가상현실 중에 하나를 선택해서 우리가 실행화면의 그림으로 한번 표현해보자 라고 되어 있는데요. 이것도 한번 생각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어떤 거냐면요. 여러분들 지금 줌 있죠? 줌 쓰고 있죠? 줌 배경화면을 한번 만들어 보세요. 처음에 들어올 때 자기에 있는 이미지는 그대로 사진을 놓고요. 자기 이미지가 그대로 나오죠? 그 다음에 배경화면을 하나 설정을 합니다. 선생님들 여러분 줌 화면을 뒤에 보면 하와이에 이런 모양이 나오고 그림이 나오잖아요. 그러면 그런 그림 위에다가 그 다음에 선생님의 얼굴 이미지 이렇게 겹친 게 바로 뭐냐면 어떤 겁니까? 그렇죠. 증강현실입니다. 증강현실입니다. 그것도 생각할 수 있고요. 또 한 가지는 뭐냐면 한번 증강현실을 보는데요. 학교나 한번 가정에서 교과서에 있는 그림을 마커로 설정하고 교과서에 있는 그림을 한번 마커로 설정하고 그림을 비추면 그림하고 그 다음에 거기 있는 영상하고 이게 겹쳐서 나온다는 거죠. 이게 바로 뭐냐, 증강현실이라는 얘기예요. 증강현실이라고 얘기할 수 있다는 거죠. 자, 가상현실은 좀 만들기가 조금 선생님이 좀 어려우니까 증강현실에 대한 부분을 선생님이 소개를 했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또 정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뭐뭐는 인터넷상에서 특정한 관심이나 활동을 공유할 수 있는 온라인 서비스다. 뭐뭐는 특정한 관심이나 활동을 공유할 수 있는 온라인 서비스. 그렇죠. SNS. 우리 많이 쓰고 있는 카톡이나, 카톡이라고 쓰면 안 됩니다. 카톡은 SNS의 한 부분일 뿐입니다. 우리가 페이스북이라든지 뭐 라인이라든지 다른 것들이 SNS에 속하는 부분이고요. 자, 다양한 사물들끼리 인터넷에 연결되어서 스스로 알아서 일을 수행하는 기술. 이걸 뭐라고 했죠? 사물들끼리 인터넷에 연결해서 하는 거. 그렇죠. LOT, 아니 IoT, Internet of Things라서 사물 인터넷이라고 그랬죠. 자꾸 선생님이 좀 헷갈려가지고 LOT라고 그러네요. 이해를 해주세요. 자, 문제 두 문제만 보도록 할게요. 사물 인터넷 활용 사례로 가장 적절한 거. 인터넷 이동통신기기를 활용해서 상품을 거래하고 금융 서비스를 제공한다. 이건 뭡니까? 이거는 아니죠. 그죠? 이건 뭐라고 했습니까? 아까? 금융 서비스 제공하는 거. 전자상거래 이 부분이라고 모바일 뱅킹이라고 그랬죠? 그죠? 그 다음 언제 어디서나 내가 원하는 정보를 가상의 서버에 자유롭게 내려받거나 올릴 수 있는 거. 이걸 뭐라고 그랬죠? 그렇죠. Cloud computing이라고 그랬죠? SNS에 사진이나 자료 등을 올려 실시간으로 친구들 정보 공개하는 것을 일어날 수 있는 거. 이거 SNS 정답을 나왔네요. SNS라고 합니다. 냉장고 문을 열지 않아도 냉장고 안에 남아있는 음식과 유통기한의 정보를 스마트 기기로 알려주는 거. 이게 뭐라고 그랬죠? 그렇죠. 바로 이게 바로 사물 인터넷이라고 그랬습니다. 대표적으로. 그렇죠? 그 다음에 집안의 특정 위치에 가구회사의 잡지를 올려놓고 스마트 기기의 카메라를 비추면 가구를 배치하는 화면을 보여주는 거. 이건 뭡니까? 증강현실이라고 이렇게 얘기를 했죠. 증강현실이라고 그랬죠? 네. 증강현실. 그럼 다 정답이 뭡니까? 네, 4번이 되겠네요. 그렇죠? 4번이. 자, 문제 2번 볼게요. 보기에 설명한 해당되는 정보통신기술, 인터넷상에서 공통의 관심사를 가진 사용자 간의 관계망을 구축해주고 축적된 관계를 통해서 인맥관리, 정보관리 이런 것들을 활용할 수 있는 쌍방향 온라인 서비스를 뭐라고 한다? 그렇죠. SNS, social networking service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그렇죠? 자, 그러면 이제 오늘 수업은 이제 여기까지 진행을 한 것 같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정보통신 기술 문제를 이해를 하고 이것들에 대한 실제 사례를 한번 우리가 적용을 해보고 활용해보는 우리 이런 것들을 공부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수고 많이 했고 다음 시간에 보도록 하겠습니다.